발톱을 숨긴 호랑이 같은 느낌? 약간의 여성성도 느껴지는데? 무슨 고비가 생긴다 그러면 그때는 윤 대통령님도 같이 소리가 날 수 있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?
자, 요즘에 그 정치권에서 굉장히 인기몰이 중인 그 한동훈 법무부 장관님, 이분을 벌써부터 대권 주자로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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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은 때는 아닌 것 같아요.
음,
자기도 분명히 안 한다라고는 밝혔지만 목표는 분명히 있을 것이고, 그리고 저는 60 전후로 봐요.
음.
한 법무부 장관님을 보면 발톱을 숨긴 호랑이 같은 느낌? 근데 희한한 건 저는 그 장관님을 사진을 보면서 약간의 여성성도 느껴지는데? 이런 느낌도 받았어요. 그러니까 대권 후보가 될 것이냐 말 것이냐 지금 말하기는 좀 이르고, 만약에 그때가 된다면 여러분들하고 타협을 좀 부드럽게 할 수 있는 그런 걸 갖고 있는 사람. 지금은 자기의 깐깐함과, 왜? 법무부 장관이란 입장이 그렇잖아. 일단 법조인이니까 깐깐함과 고듬과 정직함을 앞으로 내세워야 되는 사람이니까 일부러 더 굳건하고 강경하게 보이지 않나. 그러니까 이분이 핫한 이유가 지금 굉장히 막 똑 부러지게 그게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조국도 사실은 조국 장관님도 그랬는데 식구들 때문에 꺾인 케이스잖아. 이분도 뭐 안 그러리라는 법은 없죠. 근데 앞에 전례를 봤으니 조심은 엄청나게 하겠죠. 그래도 저는 제법 이 장관 자리를 잘 차고 가실 것 같아요. 운도 지금 그렇게 나쁜 눈에 들어시진 않으셨고요. 운도 내가 위로 떠올라라. 수면 위에서 이렇게 슥 하고 올라오는 느낌 있잖아. 이분을 보면 그래. 물이 싹 갈라지면서 수면 위로 싹 떠오르는, 그게 보석이 될지 흙이 될지 무너지는 모래성이 될지 아직은 정해져 있지 않은. 근데 어쨌든 수면으로 올라오긴 올라왔어요. 근데 지금으로서는 아직까지는 운이 좀 괜찮으시다. 근데 한 2년 있어 보자. 소리가 조금은 크게 나겠구나.
좋은 쪽으로 나쁜 쪽으로.
별로 좋은 쪽은 아닌 것 같아요.
2년 정도 딱. 보통 장관 임기가 4년인가요? 근데 그 중간 고비를 잘 넘기셔야겠네요. 그게 잘못하면 빨라질 수도 있어요. 6개월 괜찮아지면 2년, 그러고 나면 끝까지. 요거를 조금 조심해서 넘어가시면 나중에 60대 들어가시기 전 요때쯤 60대 전후반으로 대권을 한번 생각해 보시지 않을까? 그래, 딱 73년생이라 지금 딱 50이시더라고. 앞으로 향후 10년간 계속 그런 쪽으로 정계활동 쪽으로 움직이실 거예요. 근데 움직이신 방향을 어떤 쪽으로 잡느냐 그게 문제인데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. 그 고비들만 잘 넘기신다면. 단돌이는 근데 무지하게 철저하게 잘할 거야. 약간
결벽증 같은 게 있으신 것 같아요.
여우 같은 면이 있어. 그래서 나는 이 법무장관이 어쩌면 불면증도 굉장히 많으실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해요. 그런 스트레스로 자기를 되게 똑바르게 만들려는, 애쓰려는, 강직하게 보이려는 스트레스로. 근데 분명히 부드러운 여성적인 면도 타협할 수 있는 면도 갖고 계시긴 해. 그 관상으로만 보면. 뭐 사주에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. 근데 향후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아요. 근데 누구나 다 조심할 고비는 있으니까 그 고비는 이 사람도 여지없이 넘어가기는 해야 될 것 같아. 만약에 이분이 2년 후에 무슨 고비가 생긴다 그러면 그때는 윤 대통령님도 같이 소리가 날 수 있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? 그 고비 잘 넘기셔야 되겠다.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니까 저는 그렇게 한번 점쳐봐요. 어쨌든 법무부 장관 자리에서 여러 국민들을 위해서 좋은 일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.